JSP 라이프 사이클이래요. 뭔 소리냐면 JSP 파일이 클라이언트에서 요청을 받아서 처리하게 되기까지 처리해서 응답을 주는 그 과정들을 그림으로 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보시면 이런 그림을 만들어 놨어요. 오른쪽에 보이는 건 tomcat 서버. 그래서 최상위 context path가 basic이라고 요청이 들어가면 뭔가를 응답해 줄 수 있는 최상위 경로라고 판단을 하고요. 자, 아래쪽에 회색깔로 서버의 메모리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저기에 객체를 만들고 쓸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일 처음에 웹 브라우저에서 이제 localhost, 자기가 자기에게 요청을 하고 있지만 다른 클라이언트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basic에 이엑스 공삼 점 JSP 파일을 달라라고 요청을 하게 되고요. 요청을 받은 서버는 이엑스 공삼 JSP 파일을 찾아요. 저 요청을 분석해서. 자, 찾았더니 저 녀석이 JSP 파일이 있으니까 이제 저걸 처리해서 응답을 줘야 돼요. 그래서 무엇을 했냐면 JSP 파일을 자바 파일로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번역이라기보단 새롭게 생성해냅니다. 톰캣이 하는 일이에요. 뭐 저걸 어떻게 만들어요? 아, 이런 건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자바 파일이 만들어진다는 것이 중요한 거고요. 자바 파일이 만들어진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자바 파일을 이제 서버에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컴파일을 하게 될 거고요. 이제 요거는 제가 코드로 한번 표현해 본 겁니다. 제이에스피의 예제 파일을 보면 선언문이 있죠. 선언문은 멤버가 된다 그랬어요. 멤버. 멤버 필드, 멤버 method가 되고, 그래서 자바 코드로 변환됐을 때 모양을 보면 이엑스 공삼 underbar JSP 파일에 저렇게 멤버 필드와 멤버 method로 들어가 있죠. 저건 멤버입니다. 그래서 넘 원이라는 변수는 instance 멤버라는 얘기예요. 객체가 생성되면 존재하는 멤버. 그래서 여기 지금 scriptlet 안에 들어있는 넘 투라는 변수 같은 경우는 서비스 method 안에 지역 변수예요. 그러니까 쟤는 서비스 함수가 동작할 때마다 영으로 초기화되고 동작되는 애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차이가 있겠구나 라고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저 JSP 파일을 자바 코드로 바꾼 다음에는 그 자바 코드를 이제 클래스 파일로 컴파일을 하게 됩니다. 컴파일 후에는 그걸 메모리에 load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입장에서는 new 이엑스 공삼 underbar JSP 이렇게 new 했다 생각하시면 되고, 톰캣이 저렇게 메모리에다가 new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객체에 jspinit을 호출하게 돼요. 지금은 딱히 쓸 데가 없으니까 저 servlet이 동작할 때 필요한 어떤 초기 값들 세팅해주는 객체의 생성자 다음에 동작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톰캣이 호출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init을 호출한 다음에는 서비스 함수를 호출하게 되고, 그럼 서비스 함수가 동작이 되면서 이런저런 처리도 하고 HTML 코드도 만들어내고 만들어진 내용은 결국 응답, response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response 된 저 HTML 코드가 브라우저를 통해 해석이 돼서 화면에 뿅 하고 튀어나오는 거죠. 그 다음 지금 이 상태에서 메모리에 지금 저 녀석이 있어요. 아까 누군가가 호출을 했기 때문에 컴파일하고 객체 생성해서 서비스까지 끝난 상태예요. 쟨 남아있어요. 서버가 켜져 있으니까. 근데 또 request를 한 거예요. 같은 파일을 한 번 더 요청을 해요. 자, JSP 파일을 요청했는데 지금 저 JSP 파일은 이미 자바 코드로 바꿔서 컴파일도 하고 메모리에도 올라가서 동작 중인 애죠. JSP 파일에 코드 변경도 없었고 문제가 없어요. 근데 굳이 저걸 다시 컴파일하고 다시 뭐 객체 생성하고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서비스 함수를 호출하게 되고, 그럼 서비스 함수가 동작이 되면서 이런저런 처리도 하고 HTML 코드도 만들어내고 만들어진 내용은 결국 응답, response가 되는 겁니다. destroy method를 호출한다. 자, destroy method를 호출하는 건 언제? 만약에 기존의 JSP 파일이나 자바에 변경이 있으면 그 파일을 다시 메모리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 객체를 삭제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destroy를 호출한 다음에 메모리에서 객체가 사라진다. 이런 표현이고요. 그래서 얘가 해제되고 난 다음 다시 처음 했던 것처럼 수정됐으니까 수정됐으면 다시 만들고 다시 올려서 다시 메모리에 올리고 init하고 서비스해서 응답해준다. 그래서 다시 초기화가 된다. 이런 얘기겠고요. 자, 만약에 변경사항이 없었다. 변경사항이 없었으면 요청을 했을 때 아무것도 안 해도 되죠. 그냥 있는 거 갖고 서비스만 동작하는 거예요. 서비스만 동작한다고 했으니까 결국은 number one이라는 변수는 이가 됩니다. 왜? 여기 올라와 있던 애가 아까 일이었잖아. 두 번째 요청하면 그 변수가 멤버니까 계속 남아있죠. 하지만 number two는 서비스 함수 안에 있기 때문에 호출할 때마다 계속 초기화되고 있는 겁니다. 서버가 종료되면 톰캣은 destroy를 통해서 각각의 저 메모리 위에 올라가 있는 서블릿 객체들한테 한 번씩 이렇게 호출을 하고요. 그 다음 저 객체들을 메모리에서 제거합니다. destroy가 제거하는 기능을 가진 게 아니라 제거하기 전에 정리해야 될 기능들을 갖게끔 여러분이 overriding해서 쓸 수 있는 애들이에요. init이라는 애도 마찬가지고 메모리에 서블릿 객체를 올리고 거기다가 초기 값으로 뭐 세팅할 게 있거나 준비할 게 있거나 DB 연동을 하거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쓸 수 있다는 거지 걔네들이 뭐 생성해주고 그런 애가 아닙니다. overriding해서 사용할 수 있다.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destroy를 호출한 후에 메모리에서 객체가 해제되겠다.
서비스가 종료되면 다시 요청하는 거에 대해서 응답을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최초에 에이 점 제이에스피를 요청한다라고 봤을 때 이 파일이 servlet이 지금 아무것도 없었다면 요청을 했을 때 request를 받아서 에이 점 제이에스피 확인하고 자바 파일 만들고 클래스 파일 만들고 객체 생성해서 init 함수 불러주고 JSP 서비스를 불러서 응답해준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이미 서비스 되고 있어요. 근데 똑같은 요청이 들어간다면 요 중간에 있었던 요 작업은 건너뛰고 그대로 생성되어 있는 instance를 통해서 서비스만 호출해가지고 응답을 준다는 소리입니다. 파일에 변경이 없었으면 그냥 주면 되는 거죠. 서비스만 하면 되지. 이제 만약에 servlet 객체가 만약에 제거됐다면, 즉 여기에 instance가 없었다면, 근데 요청이 됐다. instance만 없었어요. 요청이 됐어요. 요청이 됐을 때 지금 일 번이 여기 있죠. 메모리에서 servlet 객체가 제거되려면 일단은 메모리에서 사라져야 됩니다. 사라지기 전에 톰캣은 destroy를 한번 호출하고 이 녀석을 죽여요. 메모리에서 이 객체를 사라지게 만들기 전에 destroy를 한번 호출시켜주고 그리고 메모리에서 제거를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메모리에서 제거가 되고 나면 이 요청을 처리해야 되니까 클래스 파일을 갖다가 다시 new 객체로 생성된다는 소리입니다. 생성하면 새로 instance가 만들어졌으니까 init도 부르고 서비스를 불러서 응답해준다. 뭐 이런 얘기예요. 마지막은 수정했을 땐 어떻게 되느냐? 수정됐을 때. 앞에는 그냥 객체가 없어갖고 다시 객체를 생성한 거고 JSP 파일이 수정됐다면 요청을 했을 때 일단 메모리에 있었던 기존 객체를 제거한다. 그래서 destroy 부르고 객체 제거. 객체 제거하고 나면 이제 수정된 파일을 갖다가 자바 파일을 다시 만들고 컴파일을 다시 해서 new 객체 또 생성하는 거예요. 그럼 새로 만들어진 애니까 또 init 한번 부르고 서비스 불러서 응답을 해주게 된다. 이런 흐름인 거죠. 흐름을 이해하시는 거예요. 흐름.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요 흐름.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그림을 제가 올려드린 거고요. 뭐 정확하게 표현했다기보다는 대략 흐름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런 개념적인 것들을 표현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셔야 돼요. JSP 파일을 어떻게 톰캣이 처리하고 있는가. 그래서 서버 톰캣과 브라우저, 클라이언트의 관계가 어떤가. 최초에 요청했을 때 JSP 파일이 처리되는 과정. 최초 요청과 똑같은 요청을 하는데 기존에 있던 파일이 변경됐을 때는 어떻게 되는가. 변경이 없을 때는 어떻게 되는가. 서버가 종료된다면 톰캣이 갖고 있었던 제이에스피에 관련된 instance, servlet이라고 하는 애들은 어떻게 정리하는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스스로 아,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정리를 해보시는 게 목표예요. 정리를 해놔야 앞으로 JSP 갖고 공부하실 때 새로운 개념들이 추가가 돼도 어차피 이 틀에서 벗어나는 게 없기 때문에 훨씬 공부하는 데 수월하시게 됩니다.